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clears throat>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clears throat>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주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clears throat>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지난 주일에요, 이런 질문으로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정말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능력을 제대로 아는 사람인데 그 십자가의 능력 속에는 두 가지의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십자가 앞에 서면 저와 여러분이 큰 죄인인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너그러이 품어주시며 용납해 주시고 또 우리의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지난 날들의 과거의 그 어떠한 허물과 잘못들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바로 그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 거죠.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 탕자라는 둘째 아들이요, 바로 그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십이 절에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요, 재산 중에서 아버지가 좀 재산이 많았던가 봐요. 물려줄 재산들이 많았던가 봐요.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 둘째 아들이요, 아버지에게 어차피 자기에게 돌아올 그 유산을 미리 먼저 좀 달라는 거예요. 물론 요즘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그래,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죠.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저 당시 유대인들의 그 사회적인 관습을 보게 되면 지금 저 둘째 아들은요, 아버지의 가슴에 엄청난 대못을 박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요, 저 당시에는요, 부모님이 아직 살아계실 때에는 자식들에게 절대로 유산을 물려주는 법이 없습니다. 사회법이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 둘째 아들의 말은요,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부모님이 버젓이 살아계세요. 근데 유산을 미리 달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런 말이에요. 아버지, 아, 뭘 그렇게 오래 사시려고 해요? 아, 그 정도면 아, 충분히 사실 만큼 사셨잖아요. 아, 뭐 이 땅에 미련 갖고 계세요? 뭐 이 땅에 무슨 미련이 남아 있으세요? 그러니 제발 빨리 이제는 돌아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는 의미예요. 그 둘째 아들의 저 말을 듣는 순간 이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세상에 살다 보니 별소리를 다 듣는구만. 그것도 남도 아닌 내 자식놈이 말이야. 아마도 기가 막혔을 것이고 억장이 무너져 내렸을 것 같아요. 제가 저 아버지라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아버지는요, 지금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저기 하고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줬더니 그 텀이 있습니다. 행간이라고 합니다. 그 행간을 저는 읽는 거예요. 읽는 거예요.
아무런 내색도 하지 아니하시고 그 둘째 아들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는 이제 세월이 어느 정도 흘러갑니다. 물론 처음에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야, 이제는 자유의 몸이다. 누가 날 간섭해? 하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쓰고 싶은 대로 마음껏 즐기며 원 없이 살았을 것 같아요. 보세요. 돈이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달라붙습니다. 친구들이 한두 명씩 생겨납니다. 왜요? 이 둘째 아들 옆에만 붙어 있으면 뭔가라도 얻어갈 것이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돈 냄새를 맡고 사람들이요, 달라붙는 거예요. 근데 그런 줄도 모르고 이 둘째 아들은 자기가 마치 뭐라도 된 것처럼 그렇게 의시되며 허랑방탕한 세월을 보냅니다. 근데 한번 상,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과연 그런 생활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요? 그런 생활로 인하여 찾아오는 그 쾌락의 만족이 얼마나 지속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성경을 보시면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며칠 후 작은 아들은 결국은 재산을 모두 날려버렸다. 예. 가로한 거는 이제 제가 그냥 넣은 거예요. 음. 세상에요. 보세요. 우리가 아까도 읽었지만 돼지만도 못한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을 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돼지들이나 먹는 뭐라고 나와요? 쥐엄 열매라고 나오는데 콩과의 열매입니다. 예. 콩 종류의 그런 열매예요. 그러니까 저 당시 이스라엘 나라에서는요, 빈곤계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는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요, 완전히 다 쌀 한 톨도 남지를 않은 거예요, 집안에. 그랬을 때 살아야 되잖아요. 겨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먹는 비상식량이 쥐엄 열매였어요. 보통 끓는 물에 그 열매를 넣어서 죽을 만들어 먹습니다. 죽을 만들어서. 그래야 잘 넘어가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필요한 영양분들을 이제 섭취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야, 저런 쥐엄 열매도 못 먹고 있어요. 자, 보실까요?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자, 같이 시작. 그가 돼지 먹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으니까 당연히 쥐엄 열매도 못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런 처지에 지금 완전히 인생이 바닥을 치고 있는 거죠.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갈래야 내려갈 곳이 없는 거예요. 체면이요? 아이고, 자존심이요? 자기가 부잣집 둘째 아들이라고요? 이미 사라진 지 오래죠. 구겨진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여기에서 죽는구나. 아, 내 인생 여기에서 끝장났구나 하는 순간이 지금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런 저 자리가 이 둘째 아들에게 있어서는요, 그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자, 우리 한번 보실까요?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잘 보세요. 그제서야 그랬어요. 그제서야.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고 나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 말하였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말하는 거예요. 누구에게가 아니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양식이 풍부하여 많은 일꾼들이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그렇다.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에게 가서 예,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 이제는 아버지 아들이라고 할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니 다만 저를 일꾼의 하나로 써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제가 붙여놨어요. 이것도 저에게는 감지덕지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누구에게든지 다 때가 되면요, 이제 그 스스로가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그 스스로가 스스로가 뉘우치고 깨닫게 될 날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어요. 뭐를 통해서요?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에게 정죄가 아니라 징계를 주시는데 고난이라는 징계를 주십니다. 왜? 돌아오라고. 네. 고난을 통해서요. 그러니까요, 누가 별의별 말을 다 해도요, 본인이 한번 뭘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의 말은 일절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 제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본인이 직접 겪어보고 경험해 보아야만 깨달음이 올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점에 갔을 때예요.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빨리 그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원래의 자리로 방향을 바꿔 유턴하는 거, 이것을 제가 메타노니아 회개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던가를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오는데, 오는데 바로 그 순간을 지금 이 둘째 아들 탕자가 경험하고 있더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둘째 아들의 입장에서 말씀을 살펴봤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아버지의 입장을 보셔야 합니다.
자, 보세요. 이 아버지는요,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날마다 매일 우리 둘째 녀석이 언제쯤이면 돌아올래나, 어딘가에서 잘 살고는 있는지 하루 종일 그냥 노심초사하며 아들을 애타게 기다립니다. 제가 그 증거를 알려드릴게요. 그 아버지의 심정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 절. 그러고서 그는 이제 탕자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이제 갔어요. 이제 가는 도중이지요. 근데 아버지는 그가 이제 멀리서 오는 것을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 달려가서 아들을 얼싸안고 입을 맞춥니다. 자, 보시면 지금 아버지가 벌써 저기에서 오는 아들의 모습을 본 거예요. 그죠? 그리고 너무나 측은한 마음이 드는 거죠. 매일 사실 그런 측은한 마음을 안고 사셨어요. 그래서 아들이 올 때까지 그 자리에서 기다려야 되는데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는 거죠. 왜요? 왜요? 그만큼 너무나 보고 싶은 아들이었으니까. 그래서 한 걸음에 먼저 아들에게 달려갑니다. 저는 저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그 둘째 아들을 배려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아들이 멋쩍어야 할까봐, 아들이 무안해야 할까봐. 아들이 뭘 잘한 게 있습니까? 고개 푹 숙이고 땅만 보고 터벅터벅, 옷은 다 거지같이 해가지고. 예. 그런 아들에 대한 배려, 아버지가 먼저 달려가요. 먼저 달려가요. 그리고 아들을 얼싸안고 입을 맞추지요. 그래, 잘 왔다, 내 아들. 왜 이제야 왔니? 내가 널 얼마나 기다렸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찬양해 볼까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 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그러면서 아버지는요, 그 둘째 아들 녀석에게 일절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습니다. 아들을 나무라 하지 않습니다. 책망하지도 않았고요. 그것 봐라 이 녀석아, 내 말 안 듣고 네 멋대로 네 욕심대로 행한 결과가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되니? 그렇게 고생을 해봐야만 정신을 차리겠니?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요. 그냥 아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그냥 품어주세요. 그리고는 종들을 불러다가 아주 성대한 잔치를 준비하게 됩니다. 자, 그 장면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데도 아버지는 <clears throat> 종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와 잡아라. 우리 함께 먹고 즐기자. 나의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그러자 그들은 즐기기 시작했다. 저와 여러분이 저 둘째 아들이라고 한번 우리가 대입을 한다면, 지금 저런 대접을 받고 있는 그 둘째 아들의 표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한이 봉봉했을 거예요. 도대체 나 같은 존재가 무엇이간데 왜 아버지는 저토록 나를 이렇게 대해 주시는 것일까? 우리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은혜란 무엇일까요? 은혜 속에는 언제나 두 가지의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말씀하셔. 하나는 전혀 받을 자격이 없다는 거. 다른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 이것이 은혜잖아요. 은혜. 그 은혜를, 그런 아버지의 사랑을 지금 이 탕자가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그 순간 그 둘째 아들 속에 남아있던 그 모든 죄책감들이, 그 모든 무거운 짐들이 한순간에 다 사라지게 되죠. 물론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처럼 자기를 아무런 이유와 조건 없이 무조건 품어주시고 받아주시는 그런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 때문에 이제 이 둘째 아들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고 새로워지고 변화되지 않았을까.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회개한 거듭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만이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얼마든지 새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거죠. 자녀들을 두고 계십니까? 그 자녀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내가 먼저 받아서 그 아버지의 사랑을 그 자식들이 느낄 수 있도록 사랑만을 베푸는 길, 이것이 우리들의 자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녹여버려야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예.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을 돌아보겠습니다. 지난날 우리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이러한 탕자와 같은 그런 찬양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멀고 험한 이 세상길 소망 없는 나그네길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고 살고파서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쉴 곳 없어 애처로운 몸 쓰러지고 넘어져도 위로할 자 내겐 없었네. 세상에서 버림받고 귀한 세월 방탕하다 아버지를 만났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네.
눈물로써 회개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어 죄악으로 더럽힌 몸 십자가에 못 박았네. 구원함을 얻은 기쁨 세상에서 이리라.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네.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너무나 고맙지요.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리며 감격스러워요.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누가 얘기해 주지도 않았는데 본인 스스로가 그 아버지의 사랑에 감동을 받아서 아버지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말씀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섬김의 자리로 다시 유턴해서 돌아오는 것, 이것을 진정한 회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나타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은 이제부터 어떤 생각이 들어오게 되냐면요, 그래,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는 반드시 나에게 좋은 것으로 주실 거야. 이런 축복의 확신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확인해 보실까요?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자, 시작. 너희 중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우리는 저 말씀을 굳게 믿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어떠한 인생이 힘들고 고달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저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과정을 지나갈 때의 그 자세와 태도가 달라집니다.
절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덜 사랑하시는 걸까? 사랑하신다면 날 이렇게 왜 고난 속에 두시는 거지? 이런 의심을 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선하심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요, 우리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려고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그 하나님의 뜻이 알고 싶어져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알고 싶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요, 로마서 팔 장 우리 십이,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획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결국 모든 일이 유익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는 거죠. 읽고 묵상하기에는 참 쉬워도 지금 정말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붙들어야 할 말씀인데 쉽게 붙들어지지가 않아요. 왜? 지금 당장 내 앞에 닥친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순간에는 참으로 깨닫기 어려운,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이 바로 저 말씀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갔어요. 시간이 이제 어느 정도 세월이 흘러갔어요. 그때 가서야 가슴에 팍 와닿는 말씀이 저 말씀이에요. 아, 정말 그랬었구나. 그때 나의 그 괴로움과 고통의 시간들이 있었기에, 또 그때를 내가 잘 참고 우리 믿음의 동지들, 우리 빅토밸리 감사한인교회에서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잘 견뎌냈기에 이렇게 오늘의 나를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토기장이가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오셨구나. 이 깨달음이 온다니까요. 하나님, 그땐 제가 좀 철이 없었습니다. 제 생각만 앞세우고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뭐가 제 고집이 이렇게 센지요. 내 고집대로 내 자존심대로 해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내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했는데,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때 그 일로 인하여 그것이 오늘날 저에게 결국은 유익이 되었네요. 그래요. 하나님이 무조건 옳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고백을 하게 되더라니까요. 그러면서 축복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더욱 견고해져 갑니다. 왜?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떠한 경우 어떤 상황에서도요, 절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됩니다. 감사가 입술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요, 현재 우리들의 그 모습, 그 삶의 형편과 여건, 또 우리들이 처해 있는 그 환경과는 상관없이요, 지금 이 순간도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흘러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선물로 안겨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축복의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어떠한 고난의 현실을 지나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선한 것이고 유익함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 그래서 회개의 자리로 돌아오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저와 여러분의 그 사랑과 그 섬김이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변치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